오늘은 최대한 올려볼게요. 드로프도. 알겠죠? 여러분들 알겠죠? 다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여러분 알겠죠? 응. 아빠 돼지 한 마리. 에라이 가지 써서 야 들어가라. 짠데 젠장! 에이아이 상대로 내가 이렇게 애쓰고 있다니 내 자신이 한심하구나. 가죽도 이렇게 날려먹다니 내 자신이 한심하구나. 응, 벽 끼면 무적이야. 용수가 일로 와봐. 우리 김용숙이. 아, 오버타임. 나 궁 있어. 궁 있으면 오버타임 무적이야. 궁 있으면 어떡할 뻔했는데. 아, 망했네. 궁을 써버렸어. 궁이 있어야 될 판에 궁을 써버렸네. 여기서 궁 없으면 안 되는데. 에라이 김용숙이 잡으러 간다. 어, 나이스. 궁 또 생겼고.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와, let's go! 와, 씨, 개노. 야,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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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제발. 제가 손가락 꼬일게요. 손가락 꼬았더라. 아! 졌어. 기분이가 매우 안 좋네. 아, 이것만은 안 꺼내려 했는데. 이것만을 꺼내지 않으려 했는데.
Be free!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응? 이로 한번 가볼까? 솔로 쇼다운? 일단 이걸로 한번 가봐야지.
하! 다들 칭호 하나 없다니 한심하고. 나처럼 칭호 하나쯤은 있어야 불을 좀 한다고? 아이씨, 뭐야 이건! 아니, 업그레이드 하라고 연락와가지고 씨.
What a fascinating bio.
아, 이거는 아니지. 이것도. 와, 이거 진짜 사보고 싶다. 보석! 질러? 질러? 야, 두 배 이벤트까지 하네? 이거 못 참지. 야, 들어가자, 비비. 너의, 너의, 너의 귀여워서 미안해를 발동시켜. 가자! 자, 들어가자. 어찌? 비비가 들어가면은 잘 못 잡거든요. 비비 꽤 세요. 비비. 비비. 들어와봐. 야, 들어와봐. 너 들어와봐. 씨. 이 자식들이 어디서 우리 땅에 침범하려고. 그래서 제가 잡아가지고 시간 겁나 끌었죠. 비비가 근데 진짜 탱커긴 해요. 탱커긴 해가지고 제가 팍 들어가는 거 같죠? 팍 막았어요. 팍 들어가는 게 아니라 팍 막았어. 막았어. 그래도 내가 저기서 저기서 무한궁으로 제가 막긴 막았어. 저기서. 아, 우리 팀 주베 이벤트라고 이 자식들아. 주베 이벤트는 못 참지 않아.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주베 이벤트는 못 참긴 해. 아, 진짜 부시고 싶네. 아, 나 부시고 싶어. 이걸 쪼물딱 쪼물딱 해가지고 저걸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그래서 우르르르르 한 다음에 아, 부셔버리고 싶어. 뱅뱅뱅. 아, 부셔버리고 싶어요. 뭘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야무지게 날까요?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그냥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갔다가는 죽을 것 같은데.
Lifesaver.
그냥 들어갔다가 죽을 것 같거든요? 저 크로우 노려야겠다. 크로우가 지금 일 렙이에요. 오이 저거 일 렙 맞지? 근데 다른 애들도 괜찮긴 해, 지금 들어가도. 다른 애들도 지금 들어가도 쟤도 일 렙이거든요? 자, 저거. 어? 망함. 망함, 망함, 망함. 야이씨, 겁나 망함. 아! 거기 마그삼. 그렇지, 우리 팀. 확! 까마귀처럼, 벌처럼 날아가서 나비처럼 죽어라. 우아, 나비처럼 우아하게 죽으란 말이에요. 나비처럼 강력하게 죽으란 말이에요. 에라이 몰람. 아이씨. 아, 도대체 뭘 해야 잘했다고. 야, 새우깡. 너 내가 안 먹는 거야. 뭐하냐, 쟤네들은? 하지만 서지가 일 렙으로 다시 돌아왔으니까 오히려 이득이죠. 마바썰리 이 렙, 이 렙? 아, 불을 켜기 싫어요. 저 불을 아그작아그작 씹어먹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쓰레기통에 박은 다음에 맨날 아, 그래도 그나마 쉬운 거다. 그래도 그나마 쉬운 놈들 걸렸다. 그나마 쉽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글씨 아무도 없고.
You can't get away from me!
넣냐? 아, 못 넣네. 괜찮아, 괜찮아. 닝닝닝. 어, 뻘가지 사용할까? 아, 로블록스 할 걸 그랬나? 이거 하고 로블록스 해야지.
You can't get away from me!
할 것도 없는데 로블록스 한 판 돌려주고. 왜 죽은 거임? 아, 안 죽었는데, 나, 이거. 저 넣었다. 어?
바로 난타 타기. 안 되면 하면 잡았는데. 이건 상대편이 핵이야. 어? 어, 아무도 없을 때? 아무도 없을 때. 그리고 로블록스 하러 갑니다. 안녕.